안녕하세요. 림스체리 달당크당입니다. 오늘은 은성농장을 방문하였습니다. 정말 맛있게 익은 사과들이 가득합니다. 가까이 가서 확인해 볼까요? 이런 프로펠러가 있네요. 이게 무슨 기능일까요? 궁금증은 뒤로 하고 여기 사과도 너무 좋아요. 여기에도 사과, 저기에도 사과, 정말 사과 세상이네요. 다음은 사과 와인 건물로 들어가 봤어요. 계단을 하나하나 오르다 보면 사과 조형물이 나오고 각종 상패가 엄청 많아요. 엄청 고급스럽네요. 술병 주머니도 예뻐서 한 컷. 이렇게 예쁜 카페를 다녀왔어요. 이상 림스체리 달당크당이었습니다.